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맴버십 가입 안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맴버십 가입할 수 있는 걸 설정을 했어요. 되더라고요. 이제 안 되는 채널도 있는데 제 채널은 됩니다. <laughs> 그래서 맴버십 설정을 했고요. 가입 방법은 핸드폰과 PC, 주로 핸드폰으로 하실 것 같은데 핸드폰은 이렇게 됩니다. 핸드폰은 캡처해 놓은 건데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면 유튜브에서 제 채널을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가입을 누르면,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레벨 그 뭐죠? 그 멤버십별로 그 비용이 나옵니다. 레벨 1은 3,990원 월, 매월 자동 결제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레벨 2는 매월 12,000원씩 결제가 되는 멤버십입니다. 핸드폰으로도 결제가 되고 카드 해도 되고요. 제가 그 학원에서 중학생들은 강의할 때 한 달에 24만원 이렇게 받았던 것 같고, 고등학생들은 30만원 넘게 학원비를 내죠. 유튜브는 그런 게 없었는데 이런 게 생겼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영상들은 계속 지금처럼 그냥 볼 수 있게 해놓을 거고요. 기존 영상 중에서도 조금 등급을 이렇게 나눠서 할 수도 있습니다. PC는 어떻게 가입을 하느냐? PC는 여기 가볼게요. PC, 예, 여기 가면 되겠네요. 여기가 이제 PC로 들어와서 타이거 7 채널에 들어온 겁니다. 여기 보시면 가입이라고 있죠. 여기 가입이라고 되어 있는데 누르시면 아까 같은 영상이 나옵니다. 가입을 하고 지금 현재 제가 팝송을 It's My Life를 지금 예로 좀 보여드릴 건데, It's My Life가 지금 1절부터 2절 후렴까지 지금 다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어젠가요? 네, 어제 업로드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처럼 그냥 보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지 않아도. 그리고 따라 부르기라고 있죠? 네, 이것도 그냥 멤버십 가입 안 해도 이렇게
유튜브 광고는 구글에서 구매 가능성이 높은 고객을 특정할 수 있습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소영 씨는
한번 따라 부르는 거예요. 그죠? This ain't a song for the broken hearted.
No silent prayer for the fates departed.
앞으로 이제 팝송을 좀 많이 업로드 할 건데 이런 식으로 그냥 따라 부르기, 이 영상도 뭐 그 멤버십 가입을 하지 않아도 볼 수 있게 업로드를 좀 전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It's My Life라고 하는 팝송에 나오는 단어 숙어 암기 영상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아직 공개 안 해놨어요, 제가. 이거는 멤버십 가입을 하셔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설정을 할 건데요.
마음이 부서진 상심한.
이런 영상입니다.
Ain't, am not, are not, is not, have not, has not. Ain't, am not, are not, is not, have not, has not. Broken hearted, 마음이 부서진 상심함. Broken hearted, 마음이 부서진
이 영상은 그 멤버십 레벨 2를 하셔야 볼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해놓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오늘부터 새롭게 올라가는 형식의 팝송 공부하는 영상인데요. 그리고 뭐 단어수가 암기하는 영상이 있고, 그 다음에 문법 집중 설명하는 영상도 있습니다. 요것도 레벨 2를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셔야
앞문장과 이어지는 문장이에요. 영화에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좀 이렇게 가볍게 얘기하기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쓰는 게 좋습니다.
네, 40분인데 아주 자세하게 문법 설명을,
This ain't a song. 제가 이제 발음하고 설명하고 하는 거는 다 따라하는 게 좋습니다. 영어 발음도 따라하고.
요거는 이제 40분 정도 이제 문법만 집중적으로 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멤버십을 하셔야 앞으로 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올라가는 팝송들은 다 이런 형식으로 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1절만 하고 안 올리고 그랬었는데 집사람한테 혼났어요. 예, 집사람이 그렇게 하지 마라. <laughs> 그래서 <laughs> 한 번에 다 갖춰서 올려라. 예, 멤버십까지 할 거면 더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는 매주 한 곡, 예, 노력을 해볼 텐데 이게 은근히 오래 걸립니다. 이거 하루 종일 찍은 거예요. 하루 종일 찍은 건데 한 8시간 매달린 것 같네요. 일주일에 한 번, 뭐 2주에 한 번 이렇게 꼭 이런 식으로 팝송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사 암기 영상이라고 가사를 또 암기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구성해서 요것도 멤버십 레벨 2를 가입하시는 분들은 볼 수 있게 해놓을 예정입니다.
이 노래는 상심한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에요. This ain't a song for the broken hearted. This ain't a song for the broken hearted. This gotta make your own breaks.
그들이 도전할 때 맞서보세요. Better stand tall when they are calling you out. Better stand tall.
이런 식으로 된 영상을 멤버십으로 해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팝송 하나가 올라가면 노래 전체 설명하고 따라 부르기까지는 그냥 지금처럼 똑같은 거고요. 이거는 그냥 볼 수 있게 해놓을 거고, 단어 숙어, 팝송에 나오는 단어 숙어 암기 영상, 그리고 문법 집중 설명 영상, 가사 암기 영상, 이런 거는 멤버십 2를 레벨 2를 가입을 하셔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멤버십 등급 설정 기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기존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아하, 뭐 삭제가 된 것 같네요. 여기에 보면 레벨 1부터 제가 top level까지 이렇게 레벨을 설정해 놨습니다. Top level이 12만원인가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전문 원서 서적을 제가 지금 수의학에 좀 관심이 있어서 다시 대학을, 동물을 좀 좋아해서요. 강아지를 좋아해서 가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그래서 이제 공부도 하고 해석도 하는 그런 영상을 찍을 건데, 이런 영상은 한 달에 12만원 정도 내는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볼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레벨 3 가사는 아직 미정이고, 아까 레벨 2에서 영어 심화 과정이라고, 이거 레벨 2 정도까지만 하면 영어에 관련된 웬만한 건 일상적인 영어는 다 볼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등급을 조정을 해 놓을 거예요. 레벨 1은 요거는 그죠? 매월 3,990원인가요? 그렇게 결제되는 건데, 단어 암기 영상도 요런 거는 좀 많이 일반적인 거 그런 건 이렇게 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의 대부분 영상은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일부는 좀 조정이 될 겁니다. 수련면허 같은 경우는 수련면허 시험 같은 경우 공부하는 거는 지금 일단은 다 볼 수 있게 해놨고요. 마지막에 이제 집중 암기 영상 3개는 제가 지금 레벨 2로 해놨습니다. 그거는 좀 암기 영상이고, 심화적인 심화 설명 그리고 암기 영상 좀 특출난 영상이 아닌가라는 <laughs> 판단이 돼서 <laughs> 그렇게 해뒀으니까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